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신 적이 있으시죠? 네. 지금도 그렇게 사랑하면서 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시 질문을 바꿔서 드리겠습니다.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누군가를 뜨겁게 미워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물론 있으실 겁니다. 그죠? 미워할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죠? 직설적으로 죽이고 싶죠. 실행으로 옮기지 않아도 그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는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핸드폰 안에 이제 매일같이 살인의 소식을 늘 우리는 접하고 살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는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하는데 그런 일들이 아주 비일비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미워하면은 죽이고 싶은데 그러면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냥 감정적으로 좋고 그냥 달콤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사랑이란 결국에는 살리고 싶은 겁니다. 미움이 죽이고 싶다면 사랑하면은 살리고 싶고 함께 살고 싶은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20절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 당시 최고라고 여겨지는 그 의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는 것을 선포하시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의에 대해서 이제 5장 마지막 절까지 한 크게 6가지 정도의 구체적인 예를 들면서 율법을 완성시키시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것을 봅니다. 오늘 첫 번째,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게 십계명에 나와 있는 건데, 그래서 5장 마지막 절까지 이런 형식입니다. 옛사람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얘기한 것을 들었으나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렇게 형식이 갑니다. 옛사람이란 우리로 얘기하면 어떤 것일까요? 구약성경. 이스라엘에게는 모세의 율법에서 이렇게 들었으나 예수님이 이제 새롭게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계명을 원래 의미를 설명해 주고 완성하는 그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오늘 20절 말씀에 보면 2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 알고 있다. 살인하면은 심판이라는 것은 곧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사형이라는 것이죠. 그만큼 중대한 범죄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살인하지 말아라. 뭐 여러분 여기에 다 긍정하죠. 근데 여기서 나오는 살인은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한 사람의 호흡이 끊어지고 심전도가 없어지는 것 정도로 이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22절에 살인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해 줍니다. 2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럼 예수님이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닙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은 무엇인가 더 심화해서 원래의 뜻을 설명해 주는데 사람에게, 형제에게 화내는 것이 곧 살인이다. 여러분 화 지난주에 내셨습니까? 내셨어요? 죽였습니다, 그 사람. <laughs> 죽이고 웃으시는 거죠. 예수님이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즉 살인의 뿌리는 뭐냐면은 사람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이고 화내는 것인데, 이런 화가 뭘까요? 이 엄청난 에너지죠. 분노라는 것은 차갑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방향이 잘못됐습니다. 거의 사람과 동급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사랑은 사람을 살리는 반면에 미움과 분노는 사람을 죽이게 되죠. 이 분노가 이 화가 사람을 향해서 나타날 때 미움이라는 것으로 나타나죠. 그게 살인이다. 그게 정확히 얘기하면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 살의죠. 살의. 이게 뿌리다. 뿌리, 살인의 뿌리. 형태로 나타나기 전의 모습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스스로 알겠지만 사람이 화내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마음의 균형이 깨져야 되는데 먼저 자폭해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폭발해야 돼요. 균형이 깨지고 마음이 오염이 되어 있는데 그 마음 안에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내가 싫은 거예요, 먼저. 그래야지 내가 자폭한 다음에 그 화를 상대방한테 쏟을 수 있거든요. 내가 마음에 들지 않고 이 상황이 싫고 뭐 다 그런 거예요. 균형이 깨져서 마음이 오염된 상태로 나올 때 그게 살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내적인 모습, 뿌리, 본질이다라는 본질. 그만큼 중대한 것이고 그것이 곧 살인과 동급의 사형에 해당하는 죄다. 그걸 알고 있어요. 겉만 사람들 안 죽이고 속으로는 그 마음 가지고 있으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진 않다. 다음에 더 나아가서 사람에 대해서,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하고, 라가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욕입니다. 욕.
여러분, 욕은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옆 사람한테 나가 그러면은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을 거예요. 그죠? 나가라는 건가? 뭐 그렇게 알아들을 거예요. 우리는 근데 욕을 다 알죠. 욕은 이미 그 문화 안에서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집약된 압축된 한두 마디의 그 관용어가 된 거예요. 관용어. 다 알아들어요. 그럼 욕은 언제 할까요? 모욕하고 무시할 때. 아주 짧게 한마디로 여러분 그 사람은 모욕하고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그거예요. 풀어진 말들도 있죠. 욕은 여러분 그냥 하나의 그 단어와 숙어처럼 딱 압축되어 있지만 그 안에 다른 식으로 거친 말을 쓰지 않더라도 욕은 풀어낼 수 있어요. 어떤 풀인가? 풀어낼 수 있는. 넌 안 돼. 이것도 욕이죠, 여러분. 거친 말을 쓰진 않았어요. 근데 너는 쓸모없어. 넌 해도 안 돼. 너는 무가치해. 너는 못났어. 너는 해도 안 돼. 이 세상에서 쓸모가 없어. 뭐 이런 거는 역시 여러분 욕이죠. 그럼 그 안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는 살의가 있다는 거예요. 살인과 동급이라는 거예요. 살인과 동급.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욕을 하기 전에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야 될까요? 사람으로 보이면 안 돼요. 그냥 화면으로 보이는 거예요. 화면이 하나의 풍경으로 보이고 영혼을 가진 하나님이 창조한 형상으로 보이지 않고 그냥 물질로 보이니까 당연히 욕을 하게 되고, 욕에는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사람 비인격적인 존재로도 보이지 않게, 그래서 막말이 나가고 함부로 하는 말들이 나갑니다. 여러분, 이게 살인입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들어요? 살인은 마음과 눈과 입이 오염이 되고 이제 그 안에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길, 그 살인의 길은 마음, 눈, 입으로 여러분 전해집니다. 폭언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살인이라는 것이 행위로 이어질 때 실제 살인이 나타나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그러므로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가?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 다음에 23절 보면 예를 들어주세요. 너희들 그렇게 하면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여러분, 앞에 예수님이 욕하는 거, 사람에게 대해서 성내는 거 다 살인이나 동일한 것이다. 그러면 그러므로 다음에 뭐 나올 것 같아요? 그러므로 너희는 살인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화내지 말라라고 이어지겠죠. 근데 오늘 23절에 이어지는 거는 예물을 드리다가 예배 드리다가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났어요. 그럼 이 사람이 자기가 가해자예요, 피해자예요?
가해자죠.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이 난 거 아니에요? 자기는 그런 일을 했는데도 생각지도 못하고 있다가 생각이 났어요. 가해자죠. 그 다음에 25절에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줘 재판관이 너를 옥에 가둘 것이다. 여러분, 지금 내가 재판하러 가는 중인데 내가 고발을 당했어요. 내가 잘했습니까? 못한 상태입니까? 고발을 당해서 잘못한 상태예요. 그리고 우리는 착각을 해요. 나는 항상 피해자라는 착각 속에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가해자일 수 있어요. 여러분 때문에 어떤 사람이 잠 못 들지 못하고 끙끙 앓면서 분노와 죽이고 싶은 마음에 잠 못 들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한 그 말 때문에, 그 행동 때문에, 나는 알지도 못하는 그 일 때문에 그 사람은 죽이고 싶은 마음속에 살인의 영역 가운데 들어가 있을 때가 있다는. 나는 항상 피해자가 아니, 내가 욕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거고, 예수님은 한 발짝 더 나가고 있어요. 그런 일도 만들지 마라. 그런 일도 만들지 마라. 근데 이것은 이런 얘기예요. 누구든지 내가 뭐 가해자고 피해자고 뭐 살인자고 피살자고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21절에 뭐라고 그래요? 누구든지 살인하면이에요. 예외는 없어요. 나도 언제나 포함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살인하면 괜찮겠지, 천만에요. 그리고 이 예배와 갑자기 고발과 재판의 문제가 나오는 이유는 우리 이거는 관계 문제라는 걸, 관계 문제. 이 땅 가운데 사는 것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 관계 속 안에서 문제되는 것이 뭐냐면 이와 같은 문제라는, 이와 같은 문제들. 그런데 그럼 만약에 내가 남한테 욕하지 않고 분노하지 않고 뭐 그런 미워하지 않는 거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데 내가 그런 일을 해서 상대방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해독제는 무엇인가? 뭐 따라했습니다. 화해. 오늘 뭐라고 하는가? 24절에 그런 일이 생각나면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와라. 예배보다 우선권을 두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 살인의 경계 안으로 들어갔어요. 경계 안으로 들어간 그거 먼저 화해해라. 그런 다음에 재판이 걸려서 너를 고발할 때 그때 뭐라는가? 급히 사화하라라고 해요. 25절에 사화. 사화는 화해나 동일한 어예요. 한자어인데 화해, 재판에 가기 전에, 결정 나기 전에, 옥에 갇히기 전에, 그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 화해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따라하겠습니다. 먼저 하고 속히 해라.
화해라는 거는 먼저 하는 것이고 속해야 돼요. 왜요? 살인의 영역 가운데 들어가는, 살인의 지금 그 흐름에 들어가는 것이 빼야 된다, 빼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게 역사적으로 실패한 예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접어두고 맨 앞으로 가서 성경에 창세기 4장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창세기 4장. 성경책이 너무 새 거면요 잘 안 펴져요. 맨 앞이. 제일 찾기 쉬운 데인데 새 거면 안 펴져요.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여러분 어떻게 돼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분노했어요. 분노하면 여러분 얼굴이 빨개지고 뭐 호흡이 가빠지고 그렇죠? 분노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뭐예요? 살의죠. 살인의 뿌리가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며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어떤 죄가 앞에 엎드려 있어요? 살인죄. 근데 가인이 이 죄를 다스리지 않죠. 분노의 열매를 맺습니다. 8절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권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러분, 인류의 선악과 이후에 첫 번째 인류의 범죄가 살인입니다. 선악과 이후에 인간이 범한 첫 번째 행동이 뭐예요? 악이 무엇인가? 살인죄. 그것도 동생을 죽이는 거였어요. 실제죠. 여러분, 이 살인의 시점이 언제입니까? 예배 후에요. 예배 후에.
그러니까 예배 여러분 잘못 드리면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았어요? 가인이 왜 분노할까요? 하나님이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아요. 제물의 문제가 있다는 그걸 하는 게 아니에요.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어요. 가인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럼 회개하고 다시 예배를 드리면 되는데 가인은 어떻게 했어요? 아벨한테 갑자기 엉뚱한 화살이 들어갔죠. 네가 없으면 하나님이 네 예배를 받으셨고. 여러분, 아벨이 죽어 네가 있어서 아벨이 드린 예배를 받으셨거든요. 그러면은 아벨 너 없었으면 내 예배 2대1의 경쟁률이에요? 아벨이 없었으면 내가 합격하는 거예요? 자꾸 여기서 속는데 아벨이 없어도 가인의 예배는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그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 경쟁률이라는 것을 속으면 안 돼요. 그 현상을 넘어가야 돼요. 가인은 근데 엉뚱하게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를 아벨에 풀어버리죠. 그래서 살인해버려요. 제거해버립니다. 제거. 상대적인 거로 풀어나갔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절대적인 거예요. 절대적인 거. 사람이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사람이란 것을 압축시키면 삶이 나오고, 삶이란 결국에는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이고, 사람이란 살리는 존재로 살리는 것이 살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사람인데, 그러면 이제 물어야 되죠. 어떻게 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모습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 여러분 키가 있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따라했으면 예배의 회복. 그럼 예배가 뭐예요? 여기 여러분 지금 예배 드리는데 예배 속에서 뭐예요? 일주일간 살면서 수많은 얘기가 있고 수많은 내 안에서 나오는 소리들이 있고 거기에 그거 상관없이 예배 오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하나님이 내가 너의 예배를 받기 위해서 임재하시고, 예배란 그러니까 예배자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들이셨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로. 그러면서 예배를 통해서 가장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부르셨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구나. 나는 하나님 안에서 소중한 사람이고 귀한 사람이다 라는 그 원형, 원초적인 메시지를 확인하고 가야 돼요. 확인하고. 그래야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원래의 그 메시지와 그 만족과 기쁨을 누려야지만, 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구나라는 자기 안에 정체를 확인한 것에 대한 넉넉한 만족함이 있을 때만이 세상의 것에 여러분 분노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것에 여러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뭘 회복이 돼야 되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마음이 회복이 돼야죠. 마음이 회복이 돼야 돼요. 이 마음에 그 화가 사라져야 돼요. 울화 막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사랑하시는. 그럴 때 마음이 회복이 되고 내가 나인 것이 좋고 그로 나가서 그 다음에 뭐가 회복되는가 따라하겠습니다. 눈의 회복. 오늘 마태복음에 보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제일 눈에 띄는 형제라는 단어예요. 형제라는 단어. 아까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분노에 사로잡히면 사람이 사람으로 보이지 않아요. 형제는커녕 사람으로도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욕도 할 수 있고 아무 이시나. 여러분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나 이럴 때 그 나치 수용소나 이런 그 수많은 비극의 참사, 인간 이하의 인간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비극의 현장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양심과 그런 것들이 먼저 제거돼요. 사람이 이름이 불려지지 않고 번호로 불려져요. 왜요? 사람이 이름으로 부르면 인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막 죽일 수가 없어요. 번호로 불려지고 그냥 막 돼요. 그냥 사람이 아닌 것으로 비인격화가 먼저 일어나요. 눈이 회복이 돼야죠. 예배가 회복돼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가 하나님의 형상인 걸 알아차리는 순간 옆에 있는 사람도 역시 하나님이 만드신 영혼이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구나. 여보, 우리 옆에서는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이면 안 돼요. 그냥 지나가는 그냥 물질로 그렇게 보이면 안 돼요. 하나님의 형상, 형제 자매로 보여야 돼요. 형제 자매, 사람으로 보여야 돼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아벨이 없어져야지 좋은 게 아니라 아벨이 있어서 좋구나. 아벨이 있어야지 좋구나. 내가 받은 은혜 너도 받아야 되는구나. 너도 받아야 좋다. 이라는 것을 여러분 회복하게 해야 됩니다. 마음이 회복이 돼야지 그 다음에 눈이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따라하겠습니다. 입의 회복. 아까 여러분 살인의 증상이 뭐가 나왔어요? 입에서 욕이 나가고 독설이 나가고 이제 저주가 나가고 그렇죠. 근데 마음이 회복이 되고 눈이 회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입이 회복이 돼요. 근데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한다. 크리스찬들이 예배 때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돌아서서 바로 사람을 저주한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 이게 맞는 소리냐? 어떻게 한 입에서 두 말이 나올 수 있냐? 그러면서 하나의 예를 들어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샘이 어찌 한 구멍으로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저주의 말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란 얘기예요. 살리는 말만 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지 않죠. 살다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말 더 많이 해요? 좋은 말 많이 해요? 축복의 말 많이 해요? 아니면 쓸데없는 말, 저주의 말 많이 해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몸의 독은 입으로 들어가지만 마음과 영혼의 독은 귀로 들어간다. 귀로 들어간 독은 인생 전체를 휘감아서 인생 전체를 망칠 수 있어요. 팝 가수 중에 가장 그 손꼽히는 성공을 한 사람이 머라이어 캐리라는 사람인데 알아요? 크리스마스 때마다 많이 나오는데 뭐 쓸데없는 거는 알아요. 딱. 이 사람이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뭐 노래하고 나면은 수천 마디의 수천 명의 찬사와 막 칭송이 쏟아지는데 얼마나 여러분 좋습니까? 그런데 수천 마디의 그 찬사와 칭송이 한 마디의 비판으로 다 사그러든대요. 비난과 비판 한 마디면 수천 마디 칭송이 싹 사라진대요. 칭찬과 그런 것은 모래알처럼 사라지는데 이런 비난은 마치 끈끈이처럼 우리 영혼에 달라붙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엠 보스캠프라는 기독교 작가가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는 영혼을 더 강하게 해주는 말만 해야 한다. 하나님이 피로 사신 사랑받은 자로서 우리는 서로를 무시하는 말이 아니라 세워주고 끌어주는 말을 사용해야 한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며 영혼에 용기를 불어넣는 말을 해줘야 한다. 우리는 살릴 수 있어요. 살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수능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말을 해줄까요? 우리 자녀들한테, 수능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한테 어떻게 보이는 대로 얘기하면 안 돼요. 믿음대로 얘기해 줘야 돼요. 믿음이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 내 믿음은 여러분, 아무리 봐도 뭐 앞이 안 보이고 깜깜하고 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너를 책임지실 거야. 안 믿어져요. 그럼 또 선포하는, 지금 눈에는 그렇게 보여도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서 창조하시고 크리스찬으로 부르셨으니까 하나님이 네 삶을 책임질 거야. 눈에 보이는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 책임질 거고 우리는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할 거다. 힘내라. 너는 무조건 잘 된다. 아멘. 이게 여러분 믿음의 선포의 말이죠. 그렇게 될 거예요.
성경에서 무서운 말 중에 하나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거 무서워요. 하나님, 제 믿음대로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거 믿고 여러분 선포, 넌 무조건 잘 될 거야. 여러분, 그 말이 아이들의 노력을 상쇄시킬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경험하잖아요. 세상에 나가면 우리 힘주는 말은 거의 듣지 못해요. 우리를 끌어내리고 경쟁자를 생각 다 비난하고 욕과 수많은 저주의 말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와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부모님들에게서 우리 지체들에게서 여러분 하나님의 선포와 생명의 말이 선포될 때 그 말은 반드시 여러분 영혼을 살릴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은과 금으로 지식으로 구원받지 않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죽어서 십자가에 죽어서 그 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영원을 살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삶으로 무엇을 하면서 살 것입니까? 우리의 입으로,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그 삶의 충만한 기쁨을 누리도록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죄에서 죽은 자에서 구원하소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원히 살아난 자답게 사람답게 살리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온 삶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나누며 사람을 살리며 영혼의 아버지 힘을 불어넣는 그 놀라운 특권을, 믿음을, 복음을 허락해 주셨으니 그것을 사용하며 살아나가는 그 기쁨을 저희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것을